정도로 정확하게 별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빈센트는 과장을 하고 왜곡을 하긴 해도 꼭 자신이 목격한 것을 그렸습니다.
찍은 게 아니구나. 어.
그래서 밤에 빈센트가 이렇게 밀짚 모자 같은데 촛불 꽂고 그림을 그리잖아요. 우리 이렇게 막 별도 이따만하게 크고 이렇게 크게 그리고 이럴 것 같으면 안 보고 그냥 대충 상상해서 그려도 될 것 같은데 고집스러울 정도로 그 자리에 현장에 서서 그림을 그려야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고갱은 그러지 않았어요. 네가 보지 않은 것을 그려야 된다. 예, 우리 학교 다닐 때로 지금 상상화를 그려라 라고 주문한 사람이 고갱입니다. 그러니까 고갱하고 고흐하고 그림의 풍에서도 서로 맞지가 않는 거죠. 근데 이 그림이 또 어, 고흐에 대해서 썰을 풀기 좋아하는 여러 사람들은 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이 그림 자세히 보면 이거 종교화야 그래요. 그냥 확대시켜 볼게요. 예수님 같아요. 우린 어, 빈센트 아마 이를 그